서울애니메이션센터. 아, 천천히 가. <laughs> 나봐.
나봐.
우와.
나봐 되게 못생겼어요.
<laughs> 오, 오, 우와, 귀엽다. 어디, 어디? 어, 우민아, 뽀로로, 뽀로로. 뽀로로. 어? 우와, 유민. 오, 오, 조금 더. 나간다, 어이, 나간다, 나간다. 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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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, 또 돌려.
야!
돌리고. 그렇지. 아, 저 보는 거야? 오, 잘한다, 우진이.
힘을 묶어서 있다가.
아, 그래? 알았어. 어? 귀여워. 아이, 뭐야, 이거. 뭐야? 어떤가? 와, 색칠하는 거야? 잘하네. <laughs> 오, 잘하는데?
빨강.
어, 어, 나왔다. 어, 어. 왜 나와, 일로 와. 어디 갔어? 어, 어디 갔어? 색깔 되게 이뻐. 되게 이쁘게 잘 칠했어. 야. 어, 우진이가 완전 좋아하는 슈퍼맨.
뮤지 여기에요.
멋있지? 어.
아, 나요.
에?
이게 필요하잖아.
수영할 때 그게 필요하다고?
어.
아니야, 수영할 때 그거 안 써도 돼.
어, 어, 어.
뭘 어프야, 어프야. <laughs> 아닌데? 하나, 둘, 셋. 찰칵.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찰칵. <laughs> 와, 드디어 운동을.